예, 하얗게 변했어요. 저기 산책길이. 예, 산책길이 아주 하얗게 변했습니다. 마을도 예쁘고요. 예, 그리고 해가 이렇게 지금 뜨고 있습니다. 이제 손이 곱았어요. 이제 손이 곱았습니다. 예, 마을 산책길. 그리고 안개가 살포시, 햇살 안개가 살짝 내려 있는 모습. 그 다음에 해가 지금 세상을 밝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지는, 눈 내린 대지는 이렇게 햇살을 받아 가지고 노랗게 지금 변했고요. 예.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네. 눈이 왔다는 증거. 예, 이렇게 하얗게 한 채 집이 있죠. 예, 이렇게 눈이 내린 시골 농촌에 고즈넉한 집 한 채. 예, 아, 예쁘죠. 해 뜨는 서산 하늘 아래 아침 시골 풍경. 예.
감사합니다. 야, 여기가 안개가 살포시 내린 게 너무 예뻐. 예, 요 모습, 야, 요 모습 좀 보십시오. 지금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야, 무슨 여기 풍경화 같지 않습니까? 야, 기가 막히다. 그림이네, 뭐 완전히 그림이야. 한 폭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충청남도 서산, 해뜨는 서산 하늘 아래 아침 일출 풍경이 되겠습니다. 야, 여기는 정말 예술이에요. 이건 가로로 하나 담아야 되겠다. 너무 예쁘다. 예, 여기 지금 요 시간대 해가 떠가지고 안개가 살포시 내려 있는데 세상이 이렇게 노랗게 지금 물들어 있는 모습. 예. 감사합니다.